대한불교조계종 종정이자 해인총림의 방장이셨던 혜암 큰스님의 평전을 추천합니다. 큰스님의 쉼없는 수행과 가르침이 담긴 공부하다 죽어라. 이보다 지극하고도 절절한 죽비가 또 있을까요? 큰 스님의 정진을 향한 죽비는 누구누구 가리지 않고 한결같았으니 세상 사람들에게는 마음을 찾는 공부만이 살 길이며 공부하다 죽을 만큼 지극하게 하라고 강설하셨습니다. 타인보다는 자신에게 더 철저하게 경책의 죽비를 내리친 큰 스님의 평전은 박원자 작가님께서 집필하셨습니다. 작가님은 30여 년이 넘는 긴 세월을 존경받는 선지식과 수행에 관한 글을 써오셨습니다. 부처님 법대로 살자는 원력으로 한 봉암사 결사에도 동참하신 큰 스님께서는 파도가 바다를 떠나 존재할 수 없듯이 모든 존재는 마음을 떠나 존재할 수 없음을 설파하셨습니다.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? 이 물음을 일상의 화두로 참고하셨던 큰 스님은 뚜렷한 답을 찾지 못하고 늘 묵직하게 온몸 온마음에 얹혀 있었다고 회고하십니다. 큰 스님의 출가에 관한 이야기에도 불퇴전의 원력이 가득합니다. 두 분께서 저를 늙지 않고 병들지 않게 해주실 수 있다면 출가하지 않겠습니다. 큰 스님의 부모님은 할 말을 잃은 채 서로 얼굴만 바라볼 뿐이었습니다. 큰 스님은 성불에 이르는 길은 모두 수행정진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. 혜암 큰 스님의 일상은 당신의 말씀과 같이 수행에서 벗어남이 없으셨습니다. 공부하다 죽어라 큰 스님의 제자와 후학 불자들은 혜암 큰 스님께서 세상에 남긴 부처님의 진언과도 같은 가르침을 새긴 원당암 미소굴 옆 대형 죽비를 일상으로 되새겨야 합니다. 한국 전쟁으로 인해 공부와 수행의 길에 혼란이 생겼음에도 혜암 큰 스님의 정진에는 아무런 걸림이 되지 않았습니다. 더 바짝 정진의 고삐를 당깁니다. 화리생년이라 불꽃 속에서 연꽃이 피어나듯 큰 스님의 수행은 더욱 기운차게 빛을 발합니다. 혜암 큰 스님은 대중들에게 말씀하시곤 하셨습니다. 많이 먹어 죽지 적게 먹어서는 죽지 않으니 수행하다 죽는 것은 수지 맞는 일입니다. 큰 스님은 도량복원의 원력도 남달랐습니다. 상무주암에 살면서 청매선사가 살던 토굴터를 바라보며 발언하십니다. 그 언젠가 복원하리. 부처님을 비롯한 옛 선사의 수행정진을 기억하는 그곳이야말로 후학을 이끄는 나침반이자 죽비라는 믿음은 큰 스님의 일상에 항상했습니다. 불자라면 큰 스님의 수행정신이 가득한 해인총림 원당암을 꼭 한번 순례해야 합니다. 가야산 수행정맥에 우뚝 서 있는 원당암. 그곳엔 한국 불교가 살 길은 오직 수행에 있다는 가르침이 가득합니다. 사람으로 태어나 가장 잘 사는 길은 공부하다 죽는 것이니 한 물건을 깨닫는 공부가 참선이라. 혜암 큰 스님의 지혜로운 가르침과 맑은 행장은 영원할 것입니다. 큰 스님의 수행과 가르침이 낱낱이 결집되어 있는 혜암평전을 꼭 한번 읽어보시길 권합니다.